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민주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새 새로운 영상이 안 올라와서 모두 궁금하셨을 텐데요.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오늘은 여러분이 새로운 복장과 이미지를 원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미지 체인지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사람들이 만화 속처럼 어떻게 순수해야 하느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순수함의 순자랑 서로 아끼고 존중하고 안아주거나 아니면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주며 서로 돕고 사는 게 바로 사람들의 순수함입니다. 자, 사람들이 어떻게 순수해야 하느냐를 알려드리죠. 사람들은, 부자들은 서로 기부하고 함께 나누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지 않으면 여러분은 하나님 곁에 갈 수 없습니다. 교회에 다니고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천국으로 갈 수 있죠. 여러분, 잘 기억해 두세요. 교회에 다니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 전으로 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듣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가실 수만 있다면은 여러분이 버는 돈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올리고 그거를 교회에서 좋은 일에 쓸 수 있도록 잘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교회를 다녀야만 행복이 더 전해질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순수함을 배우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를 하고 하는 것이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만화 속은 순수함과 즐거움, 정의가 있습니다. 하지만 순수함과 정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순수함과 정의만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도 쉬운 일입니다. 먼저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의 전도를 도망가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여러분이 느낀 이 영상을 보고 느끼신 것을 좋아요와 구독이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댓글로 알려주실 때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아니, 큰 감사함이 된답니다. 여러분이 보고 느끼신 것은 곧 하나님이 보고 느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욕망이나 그런 것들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건 반대로 사탄, 다시 말해 악마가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악마를 믿지 말고 다른 종교는 모두 믿지 말고 오로지 기독교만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믿는 기독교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느끼신 것을 알려주신다면 저야말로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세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삶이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한 가지뿐입니다. 서로를 돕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동기입니다. 저는 사실 가족 손길과 생명을 선택한 아버지를 제작했습니다. 하지만 생명을 선택한 아버지가 아직 출판되지 않은 이유는 저의 여러가지 개인적인 사정들과 이 방송에 관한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했기 때문에 소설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써서 안양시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모가 운영하는 동행출판사를 많이 찾아가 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